그린랩 일반 산업단지를 또 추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시장님?
맞습니다.
이 그린랩 산단에도 똑같은 사람이 산업단지 이름을 바꿔서 다시 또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산단 예정지 인근에 사십삼억 원어치나 되는 땅을 사서 어, 이거는 뭔가 부정하고 불합리한 것 아닌가라는 의심을 받았던 사람이 이름만 바꿔서 다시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알고 계신 거죠?
그 산단의 성격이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시장님 알고 계신지를 여쭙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당연히. 예.
묻는 거에 대한 답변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예. 그런데 이 그린랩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 산업단지 자본금을 모집하면서 산단 내에 골프장을 조성한다라고 계획을 발표했다는 사실도 알고 계시죠?
네, 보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시장 잘 아시겠지만 산단 내에 골프장이 있으면 안 되니까 국토부에서는 이에 대한 문제제기를 했고 산단을 추진하는 시행사 측에서는 그럼 골프장을 취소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죠.
그렇습니다.
야, 이까지가 기본적인 현황입니다. 공인을 위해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세종시에다가 여러 자료 요청을 했는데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전에 즉 K-마이스트 산단과 관련해서 논란이 일어나신 분이 그린랩 산단으로 또 시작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그렇죠. 자, 그렇다면 세종시에 관계되는 부서에서는 그런 의혹에 대해서 사전적으로 점검을 해보는 게 당연한 거 아닐까요? 예를 들어서 한 오십억 가까운 돈을 투기를 한 거 아닙니까? 산단 예정지 인근에다가 그 사람이 다시 다른 곳에 산단을 신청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제가 관계 공무원이라고 한다면 아, 이런 의구심들을 어떻게 해소할지에 대해서 백방으로 알아보고 물어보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시장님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인지상정이지 않을까요?
면밀하게, 면밀하게 검토하고 그리고 허가 여부를 우리가 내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그런데
저희들은 다만 누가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아니 잠깐만요. 그런데 세종시 공무원들한테 제가 뭐 조치를 취한 게 있냐, 검토한 게 있냐 그랬더니 아무것도 없대요. 제가 관계 공무원이라면 야, 이거는 불합리하고 불공정하다라고 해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번 재확인한다든지 절차를 거쳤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절차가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상식에 부합하냐는 겁니다.
본인의 투기 여부라는 게 우선 분명하지 않, 않은 개념이고요. 그거와 산단 조성하고 어떻게 결부시키느냐 문제가 또 하나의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아니 왜 결부가 안 됩니까? 산단 예정지에다가 자기도 사십삼억을 들여서 땅을 미리 사놨는데 그게 엄청나게 불합리한 거 아닙니까?
네.
시장님, 그 조치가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행위가.
자기가, 자기가 땅을 미리 사가지고 산단을 조성한다는 것이 불합리하다.
예.
그것이 토, 투, 어, 토지 투기냐라고 묻, 묻, 묻는 것입니까?
예. 자, 시장님 제가 여쭐게요. 그러면 자기 돈으로 사십삼억을 돈을 들여서 땅을 미리 사놓고 시로부터 허가를 받아서 산단을 구성하고 산단을 형성하는 게 정상적이고 권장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시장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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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자기 소유지를 토지 산단으로 조성한다는 계획을 제출하는 것을 우리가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아, 예. 대단합니다, 시장님. 그래서 시장님 많은 시민들이 의혹을 보내는 거고 많은 언론에서 질타하는 거예요. 그게 부동산 투기예요. 편법이고요.